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무더운 여름 잘 견디고 계신가요? 이제 또 휴가철 다가오니까 몸매 관리 많이들 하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휴가철을 앞두고 좀 좋은 데 놀러 가려고 좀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관리하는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하고 뜨고 있는 알파씨디라고 있더라고요. 들어보셨죠? 저도 여름 휴가철 앞두고 관리하려고 이렇게 인기 있는 제품을 get했어요. 내츄럴플러스
알파시클로덱스트린 플러스인데요.
이게 알고 봤더니 순도 백 퍼센트의 알파시클로, 프리미엄 알파시클로 덱스트린 원료를 사용했고요. 한 포 기준으로 메인 유효 성분이 무려 이천백 밀리그램, 거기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까지 이백사십 밀리그램 들었거든요. 그야말로 황금 비율로 배합을 한 거예요. 성분, 함량, 배합, 설계부터가 남다르고요.
알파시클로덱스트린이란 성분은 여섯 개의 포도당이 연결된 비흡수성 다당류인데요. 전분에서 유래한 사이클릭 올리고당이에요. 결정적으로 우리 몸에서 소화 흡수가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죠. 에스씨아이급 논문에서도 입증된 믿을 수 있는 원료 알파시클로덱스트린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했고요. 푸른 과즙 분말, 귀리 식이섬유 분말 같이 알파씨디에 어울리는 원료까지 팔 종을 배합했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하루 한 포 이지컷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고요. 자, 제형 보여드릴게요. 부담 없이 맛있게 사르르 녹기 때문에 먹기도 좋고요. 새콤달콤한 파인애플 맛이에요. 내 몸을 위해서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제품으로 휴대하기도 편하니까 식후에 물에 타가지고 가볍게 마시면 좋더라고요. 찬물에도 굉장히 잘 녹고요. 미국 유명 회사에 인증받은 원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더 든든하고요. 음, 맛있는데요? 평상시에 탄수화물 섭취가 많은 분들께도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여러분 열심히 관리하셔서 올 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셔야죠.
그냥 음식 위에 가볍게 뿌려서 먹기도 굉장히 좋고 한 포 섭취하는 게 너무 편하고요.
평소 인스턴트 야식 즐겨 먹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올 여름 관리를 위한 치트키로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게요.
특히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드신다던가 야외 활동이 적은 현대인 분들, 관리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 포씩 꾸준히 챙겨 드시면 좋겠죠.
간편하게 관리하시라고 내추럴 플러스의 알파CD 구매 링크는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